자, 이것도 점화식이에요. 등차도 아니고 등비도 아니고. 그럼 일일이 하셔야 돼요. 에이원은 일이죠. 에이투는 뭘까요? 일을 넣으면 되니까 이 곱하기 일이죠. 에이쓰리는요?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죠. 에이포는요? 어, 에이포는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에요. 에이파이브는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에요. 자, 육이죠. 육, 오, 사, 삼, 이, 일이에요. 근데 백 번째까지 더했는데 육십으로 나눈 나머지를 물었죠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. 얘네들은 육십의 배수예요. 왜요? 잘 봐요. 요 자체가 육십의 배수이거든요. 여섯 번째 항 할 필요가 없어요. 나머지가 영일 거니까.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하실 필요가 없어요. 왜냐면 얘도 육십의 배수가 되죠. 그쵸? 백이십이니까. 그러면 요것만 더해서 나머지를 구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됐죠? n은 일이고요. 이고요. 육이고요. 자, n은 뭐예요? 육, 사, 이십사고요. 요거 계산하면 삼십이고요. 삼십삼이죠. 그래서 나머지는 삼십삼이 될 거예요.